그거 젤리라 하지 않나? 우리 어 젤 네일 하면은 젤 네일 그 상품으로 쓰잖아.
아, 젤 네일. 어어어어. 어.
근데 저번에 분명 비치되어 있거든? 젤 네일이?
어.
근데 거기가 싸서 갔는데 그 파스텔 그 간 가루 같은 거랑 뭘 섞어가지고 그 색을 만들어.
어. 뭐지?
그래서 그걸 발라줘.
뭐지? 그거는 아크릴밖에 없는데.
뭔진 모르겠는데 뭐 그런 걸 해가지고 그렇게 하더라고.
그니까.
그게 아마 싸, 비싸니까 재료값 때문에.
아, 그런 척하면서 그러구나.
그런 데도 있고 아니면 그냥 젤 네일 한국처럼 하는 데도 있고.
그치. 생각보다 응, 좀 뭐 괜찮은데 이런 샵도 있더라. 제거하러 오는 손님들 보면은 "어디서 했어요?"
맞아, 맞아.
맨날 물어보거든.
엥?
음, 베트남에서 했어요?
캐서디 밴?
"베트남에서 했어요." "우와, 저 예전보다 훨씬 컬이 많이 좋아졌네요. 나도 가면 해야지." 맨날 이래.
<laughs> 나도 한, 했었지.
솜브라 나올 수도 있겠다. 쟤네 솜브라 안 했네.
솜브라 나오겠다.
솜브라 재밌지. 충아, 솜브라 하자.
<laughs> 아 충브라.
좋아, 좋아.
오빠 뭐 할 건데요?
해킹 해킹하면 말해. 바로 끈다.
내가 솜브라 마크 할게.
<laughs> 잡아버리겠다는 마인드?
캐서디 밴은 어떻게 왜 한 거지 이 새끼들?
솜브라 때문에 안 갈걸? 상대.
음, 솜 원챔 있는 듯.
솜브라 하려고? 아 캐서디도 솜브라 못 잡겠던데.
어, 그러네.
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.
솜브라 좋아하는 애 있다.
그렇다고 지난 시즌에 하진 않았어.
너랑 헤페는 언제까지 시그마의
뭐냐 얘?
이번에 재밌나 봐.
뇌로 장난칠 작정이지?
시즌. 아 예.
지난 시즌에 못한 거 아니야?
그런 듯. 밴,
밴당해서?
너
<laughs>
뭐, 밴 생기고 이때 많이 했네.
자신도 돕고.
근데 막 잘하는 솜브라는 아닌데?
너도 잘할 수 있어. 가자, 가자.
아, 나 진짜 솜을 너무 못해.
할 수 있어. 나보다 잘해.
음, 너보다 못할걸?
어?
大丈夫?
진짜로.
빠르고 조용한 시스템 해킹
그래?
<laughs> 솜,
완료.
저런. 나보다 못하면 안 되는데.
솜 해본 게 스무 판도 안 돼.
아,
음,
어, 둠이다.
열 판 되나?
솜브라가 아니라 트레요?
제가 함께할게요.
깝.
뭐야, 우리 키리코가 아니었네? <laughs>
빨리.
소리 들려가지고.
아, 구슬 쓴 줄 알았는데.
트레네.
그니까 차라리 틀에 나오네? 근데 어차피 나 솜을 해야 될 수밖에 없네. 둠 때문에.
날 막아보겠다고? 어림도 없지.
음, 아, 저 힐 팩 가운데 거 했어야 되는데.
안녕. 놈들이 바리케이드를 밀게 두지 마.
이 층에 트레.
나이스.
나이스.
층 먹어줘야 돼. 층 땡겨주자.
다음에 봐. 적 발견. 자보기.
바이러스, 나이스.
어, 일로 왔네.
넌 이제 내 거야.
아나. 나이스. 아나필.
일곱 반피야.
이 층 소전. 나이스 컷. 나이스. 키리코.
해킹 완료.
어, 둠 내렸다.
아구아스 저기 있어.
시그마예요?
시그마.
바이러스, 바이러스. 아까비.
때가 됐네.
아, 여기로 갔어, 너.
자보기 잘
트레.
해킹.
아깝. 키리코 부수까지.
키리온.
아, 부착! 끊겼어.
오.
해킹 완료.
시그마 개피야.
적 발견. 다시 등장.
트레, 바이러스.
어이, 깜짝이야.
소전 조심.
안으로 숨어서.
아, 고들굿.
소전 해킹. 나이스.
어! 아, 씨. 죽인 줄 알고 마무리를 안 했네?
어, 죽었어?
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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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안 때렸어, 모르고.
아, 쏘리. 틈보 있는 줄 알았어.
로봇을 되찾아와야겠어.
예? 아, 잡고 가는 거야?
안녕.
아, 씨.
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. 다음에 봐. 시스템 해킹 완료.
반.
때가 됐네.
응? 안 와 있네.
트레 소리 난다. 중앙, 중앙 안에.
소전 개피.
아, 이게 안 끌려? 로보 볼게.
Apagando las luces.
좋은데?
음.
소전 슬라이딩 빠진 거.
좋았어.
어, 이엠피 좋았다잉.
어,
여기서 할 일은 다 했어.
머리 위에 트레?
음.
넌 이제 내 거야.
그 시그마 왼쪽 혼자.
뭐 어떻게 알았어?
놀란 거야? 바이러스 심어놨어.
방비 없다 지금은.
헐.
어, 나이스. 시그마 해킹. 시그마, 시그마 계속.
공삭제.
나이스.
어, 야, 공 끊, 공 끊긴 거 같은데 보니까?
맞아. 어?
트레 펄스 있어요? 느낌이 쎄해. <laughs> 왜 저래?
적 발견.
생각도 있네.
아 소전 끌린대. 까비.
나이스.
내가 밀게.
밀어봐.
깨온다. 넌 이제 내 거야.
애들 나온다.
다음에 봐.
끝에 아나 있다.
저기 있어.
오.
놀라고.
어, 죽었다.
까비.
그게 없었어요. 순동기 없이 그냥 일 대일 이길라
맞아.
해볼까?
했는데 너무 무리했다. 우리 키리궁이랑 호구궁 연계해보자. 갈갈이로.
끌린데.
관심을 좀 가져줘야겠네.
음, 너무 어렵다.
아, 그 해킹 완료.
여기 모이라 형 앞에 이 역행 빠질 듯.
어디?
이걸 안 빼? 이걸 안 빼? 이야, 나이스.
오, 나이스.
진짜 끌었네.
이야.
화물 갈게요. 아야.
그래.
다시 등장. 로봇을 가져왔어.
탱커필.
소전 원 소전 원.
나이스.
틀에 남아있긴 한데. 핀다.
해킹 완료. Mucho mejor.
아야. 아, 적응 안 되네.
넌 이제 내 거야.
우리 이엠피 있긴 한데.
내가 됐네. 이엠피가 이엠피 궁극기 준비 완료.
뛰어가나?
공 맞네 우리.
이엠피?
잠깐만 좀 빼면서 하자.
누가 나타났어?
아이고 안돼.
우와.
어, 안 될 듯?
음.
숨어 있어볼게.
어, 진짜 안 돼.
개피다.
소전필.
적 발견.
아 들켰다.
좋은데? 어이구야.
뒤로 도망갈게.
오랄레. Apagando las luces.
미안. 깜짝 놀라가지고 썼어.
그랬었어.
진짜로.
트레가 있어.
많이 싫었구나.
와 걔 왜 이렇게 멀리 갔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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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슬라이딩 빠졌어요, 소전. 두 개인가?
음.
음. 아나! 오, 나이스.
로봇 좀 빌릴게.
탱커, 해킹.
돌려받을 생각은 말고.
개피다.
근데 너, 너는 왜 해킹한 거 브리핑 안 해? 왜 내가 해?
너 잘해주니까.
<laughs>
응 아바타?
그리고 나는 그 솜브라가 아직 어,
개웃
<laughs>
어색해서 브리핑이 안 나와. <laughs> 지금 어 순동기 몇 초지 세고 있어.
<laughs> 원 플러스 원이야.
넌 이제 내 거야.
어 순동기 고마워.
<laughs> 내가 할게.
누가 나타났어?
<laughs> 어.
음.
이코의 순기능. 우리 궁 개 많다.
아야. 에이.
빠질게 잠깐.
응, 좋아요. 공만 빼요.
아. 아, 미쳤네.
아. 일 면 삭제.
우리 리코공 깔면서 빨아도 돼.
알려줘.
해킹.
해킹, 해킹.
풀었어.
아, 너무 좋아.
별로.
일단 밀게 그냥. 꽁 쫑 시그마.
좋은데?
어우!
아, 깝.
와우. 아 피가 없었구나.
잘 버텼는데.
아, 죽었네.
버텼다 버텼다.
아, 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. 시스템 해킹 완료. 깨온다. 저쪽이 밀고 있어. 놈들을 몰아내자고.
나이스.
어, 나이스 컷.
고마워.
반대편 이 층에 바티랑 소전.
어이 씨발.
필요하던 참이야.
으!
어, 탱커. 해킹, 해킹. 나이스.
집중해야지, 비에히토. 아, 여기 저기야.
트레 이 층.
뭐야, 이거 왜 안 써? 역행?
오, 썼나봐.
저기 있어.
로봇 밀어줬다. 로봇.
바티, 바티.
밖에 없네.
탱커 해킹.
<laughs>
아, 브리핑 좋네, 이 집.
브리핑 보면 게임 하는 게임 하는 줄.
어, 이거, 이거, 지,
<laughs>
<laughs> 진짜 개웃기네.
이거 지금 롤킥 하는 거임. <laughs> 롤킥 하고 있는 거임.
지분 있는데? <laughs>
지금 머리 두 개임. <laughs>
<laughs> 뇌지컬 안 딸리네.
<laughs>
보면 시그마.
나 이엠피 있어.
충전 완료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어,
해킹 완료.
탱커 해킹.
죽여.
어, 잠깐만.
리코 컷.
오! 호법비.
솜브라가 이게 참. 그래.
그니까.
펄스 빠지고.
아, 순동기를 그냥 저 창문에 던져야 되네.
응, 응, 응. 근데 이게 침착하게 던지기가 쉽지가 않으니까.
내 말이. 너무 어려워.
¿Me extrañaste? 해킹 완료.
맞아. 근데 잘하고 있어.
삐끌.
피스.
비 원.
궁극기 준비 완료.
솜브라 도는 중. 어, 순보 빠졌네.
와 여기 방 안에 세 명 있어.
저기 있어. 로봇을 되찾아와야겠어. Apagando las luces.
키리코, 에휴.
예? 머리 맞았는데?
와 불사 미친.
오잉?
오호, 좋은데요?
해주세요. 와, 딜량,
해줄 듯.
단단히 벼르고 있네.
딜량 꼴찌야.
괜찮아, 괜찮아.
나 처음 해봐.
딜량 꼴찌?
아, te asusté?
<laughs> 탱, 탱 딜 사이에 딜량 꼴찌 처음 해봐.
Comprometido.
이제 안 미네.
괜찮아.
어? 뭐야?
어그로 다 끌었잖아.
야,
하기 싫은가 보다.
됐네.
나이소.
둠피가 안 붙고 아나 따라왔네.
음.
응, 맞아.